안녕하세요. 어, 아이티 선교사 김성은입니다. 아, 저는 이천십삼 년부터 아이티에서 어, 의사로서 어, 보건, 보건 선교 및 어, 청소년 사역 여러 가지 것들을 감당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아시다시피 아이티는 어, 이천이십일 년부터 어, 갱단들에 의해서 그 나라 전체가 다 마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어, 지금 아이티는 어, 크레, 어, 크레올 쓰고 있고 어, 부두교로 인해서 뭐 영적으로 또 여러 가지 어, 경제적 정치적 상황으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아이티 많은 한 이백, 이백만 명 이상이 아이티를 탈출하고 이곳저곳 나라에서 굉장히 어려운 그런 어, 환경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 저희들은 음, 아이티 어, 본토에서 어, 클리닉과 또 청소년 사역을 하고 있을 뿐 아니라 지금은 현재 아이티에 어, 들어갈 수 없어서 인근 어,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저희들이 어, 아이티 난민들을 어, 돌아보고 있습니다. 현재 거기서는 어, 아이티 주민들을 위한 이동 진료와 또한 아이티 유학생들이 거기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아이티 유학생 그 제자시키고 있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어, 참, 어, 아이티 사람들 어, 나라, 나라를 잃고 이곳저곳을 어, 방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 너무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어, 정말 우리 어, 아이티 난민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